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 소통 협업 활성화를 위한 협업툴 도입 및 활용 방안을 발표를 맡게 된 케이티 BizWorks 개발사인 마드라스체크 대표 이학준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발표는 세 가지 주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work tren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에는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저희 회사에 대한 활용 사례 그리고 공공기관의 도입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리더들을 위한 조직문화 혁신 가이드라고 해서 이런 툴이 도입되더라도 정착이 되고 안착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한데 그 노하우들을 좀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 이천이십이 년도 work trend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정말 절정에 이르고 있는데요. 어, 그로 인해서 이 년 전부터 뭐 원격 근무, hybrid work, 메타버스, 뭐 digital transformation 같은 키워드들이 굉장히 어, 떠오르고 있고요. 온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새롭게 이제 그 트렌드를 살펴보자 하니까 나노 사회랑 Xting is back 그리고 rustic life, 실재감 테크라는 키워드까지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제 이 네 가지를 설명드리자면은 나노 사회는 이런 비대면이 점점 이제 활성화되면서 개인주의적인 성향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드리고 있고요. 어, 회사에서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얼굴을 맞대면서 일하는 문화보다 각자 집에서 개인의 업무 중심으로 일하는 문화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Xting is back인데요. 어, 보통 요즘 최근에 끼인 세대들이라고 하죠. 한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중, 중후반에 어, 이런 팀장급 세대들이 젊은 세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요즘 엠지 세대들과 그리고 이제 임원들과 중간에 소통 활성화, 소통하는 과정, 가교 역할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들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어, 세 번째로 rustic life인데 뭐 많이들 최근에 제주 한 달살이라든지 해외로 나가서 어, 생활을 하는 그런 이제 삶, 삶의 방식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마-, 민간 기업에서도 이런 것들을 같이 충족시키기 위해서 뭐, 어, 워케이션이라는 단어도 발생을 하면서 어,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게 뿐만 아니라 뭐 제주도에 가서 한 달 동안 살면서 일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좀 트렌드도 요즘에 최근 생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실재감 테크인데요. 단순히 화상회의 같은 걸 뛰어넘어서 뭐 메타버스 같은 걸 활용해서 우리가 온라인 공간에 있지만은 실제로 만나서 회의를 하고 소통하는 것 같은 그런 실재감 있는 어, 느낌을 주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그리고 툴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미 지금 뭐 애플이나 그리고 구글 같은 글로벌 기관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도 이런 재택근무를 또 선언을 하면서 비대면 워크 업무, 업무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런 거에 대한 비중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도 제가 이제 저희 고객사들 많이 만나면은 고객사들 분들께서 뭐 찾아오지 마라. 왜냐면은 우리 이미 재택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함-, 사무실 와도 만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사무실에 근무하는 전통적인 방식과 원격 근무 사이에서 최근에는 그 중간에 중간 지점 어딘가에서 이제 하이브리드 워크라는, 그리고 사무실 출근과 그리고 재택근무를 병행가, 병행해가는 사-, 하이브리드 근무가 이제 민간 기업 중심으로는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시기가 디지털 workplace, 원래 제가 이제 십 년, 십몇 년 전부터 기업을 다닐 때부터도 어, 디지털 워크 환경이라든지 스마트 워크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써왔었지만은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거야 라는 어, 의문점들을 많이 가져왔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 같은 팬데믹 성, 화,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들을 도입하고 해야 되는 환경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됐었던 디지털 전환의 속도보다 지금 우리가 지금 실제로 하고 있는 디지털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 그 빨라짐의 속도가 공공에서 공공에까지 이제 점차 적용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디지털 workplace를 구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툴들이 나오고 있죠. 뭐 해외 솔루션들도 있고 국내의 서비스들도 있는데, 또 갑자기 이제 최근에는 화상회의도 이제 도입을 막상 했는데 갑자기 메타버스라는 단어까지 나오면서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지, 너무 많은 선택지 속에서 어떤 것들을 선택을 해서 우리 기관에, 우리 회사에 적용을 해야 될까라는 아이티 담당자들의 고민들이 굉장히 높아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그럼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 사례와 또 이것을 선제적으로 도입한 공공기관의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일할까 보여드리기 전에 어, 그러면 이 툴이 케이티 비즈웍스라는 툴이 도대체 어떤 툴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지 그 다음 이야기가 이어질 것 같아서 케이티 비즈웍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저리 뒤섞인 메일함, 매일 쏟아지는 업무 메시지, 전화로 주고받은 피드백은 틀리고 또 틀리고 업무 지옥에서 헤매는 것은 이제 그만. 앞서가는 공공기관들이 선택한 올인원 협업툴 케이티 비즈웍스가 있습니다. 공공전용 클라우드 씨에스에이피 인증 획득으로 더욱 안전하고 강력해진 케이티 비즈웍스의 핵심 기능을 살펴볼까요? 피씨와 모바일로 동시에 사용 가능한 협업툴 케이티 비즈웍스는 프로젝트 중심으로 같은 부서가 아니어도 관계자, 외부 파트너를 초대해 유기적인 소통이 가능합니다. 주제, 부서, 과제별로 프로젝트 룸을 생성해 타임라인 기반의 밴드 스타일 협업을 즐기고 게시물과 댓글 달기 방식의 실시간 읽음 확인 기능으로 쉽고 편하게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완벽한 그룹 커뮤니케이션 툴입니다.
업무의 요청, 진행, 피드백, 완료, 보류 등 다섯 단계를 구분해 직관적으로 업무 상태를 파악할 수 있고, 등록된 모든 업무는 자동으로 정리되어 진척도를 한눈에 모니터링하는 건 물론 간트 차트를 통해 원하는 조건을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 업무 담당자와 할 일을 지정해 누락 없이 정확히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 비즈웍스의 메신저는 조직도를 기반으로 직원을 검색 후 일 대일 그룹, 프로젝트 채팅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 외근, 출장, 휴가 상태를 바로 확인하고 외부에서도 모바일과 태블릿으로 접속해 실시간 소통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메시지 읽음 확인을 통해 파일과 링크는 무기한으로 검색할 수 있고, 보안이 중요한 대화는 시크릿 메시지로 안전하게 전달하는 완벽한 업무용 메신저입니다. 케이티 비즈웍스는 소중한 기업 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강력한 보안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메시지와 개인정보 등 모든 데이터를 암호화해 해킹에도 안전하며, 특히 보안 검증이 완료된 공공전용 클라우드 씨에스에이피 인증 획득으로 강력한 보안성을 갖췄습니다. 앞서가는 공공기관이 선택하는 올인원 협업툴 케이티 비즈웍스. 디지털 서비스 이용 지원 시스템 등록을 앞두고 새로워진 케이티 비즈웍스. 일월 말에 만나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이번에는 그럼 케이티 비즈웍스를 통해서 디지털 workplace를 구현을 할 때에 어떤 원칙을 세우고 일을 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자인데요. 언제 어디서든 사무실 안 그리고 사무실 밖에, 그리고 공공기관이라고 해서 사무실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현장 근무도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현장 근무 속에서도 어떤 환경의 제약 없이 일할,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연결입니다. 뭐냐면은 어, 한 팀, 그리고 최근에는 조직도 기반에서 조직도 팀 단위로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외주 협력사들 그리고 타 팀과도 유기적으로 뭉쳤다 떨어졌다 하는 아메바 같은 조직으로 일을 많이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세 번째로는 실시간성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메일이라든지 그리고 서면으로 보고하는 것들이 물론 편하실 겁니다. 하지만은 최근에는 급변하고 있는 시대 속에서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또 최근과 같은 코로나 팬데믹 같은 또 굉장히 위기 상황에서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같이 공유하는 이런 속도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어, 세 번째, 네 번째로는 보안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원격 근무 그리고 재택근무 그리고 우리가 이런 스마트 워크를 구현한다고 하더라도 보안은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로는 파트너십입니다. 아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런 협업 툴을 사용하는 기관들이 단순히 어떤 우리 팀 조직 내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협력사, 파트너들과 유기적으로 결합을 하고 그들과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한 목적지향, 목적지향적인 조직으로 거듭나, 거듭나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성장입니다.
이런 협업 툴을 도입하는 당, 이유들은 어, 조직의 어떤 생산성이라든지 뭐 어떤 혁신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성장을 도와주고 개개인들이 이런 툴을 통해서 쌓인 지식 자산들, 자산을, 자산을 내 것으로 만들고 성장할 수 있게끔 기여한다라는 데 굉장히 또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씩 조금 더 사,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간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에 뭐 인트라넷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피씨 웹에서만 사용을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지만은 최근에 나오는 이와 협업 툴들은 피씨뿐만 아니라 밖에 태블릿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든 언제 어디서든 바로 열어서 업무를 확인하고 또 지시하고 처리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회 예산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케이티 비즈웍스를 도입하셔가지고 디지털 전환을 위한 협업 소통화를 목표로 이제 이 추진하셨고요. 재택근무 같은 것들을 하시게 되면서 어, 집에서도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국회 예산처는 어, 협업 툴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도입을 하실 때 사례를 살펴보자면은 공공기관인들이 많, 많은 기관들이 디알엠이라고 하는 파일 암호화 같은 것들이 걸려 있는데요. 파일 암호화를 이제 걸려 있더라도 모바일상에 인증받은 기기나, 기기라든지 피씨에서는 어, 파일을 열어볼 때에 디알엠을 복호하지 않고도 바로 열어볼 수 있도록 구현한 사례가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또한 그룹웨어 이메일과 그리고 화상회의를 사용하고 계신데 화상회의 솔루션과도 유기적으로 연동을 해서 채팅창에서 one click으로 방을 만들고 또 채팅방에서 one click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결입니다. 어, 직원들이 쉽게 연결되어야 하는데요. 어, 경찰대학교 치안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경찰대학교 연구소에 있는 직원들뿐만 아니라 어, 대학교에 계신 연구, 연구를 하신 교수님과 그리고 어, 연구기관들, 랩실하고도 유기적으로 연동을 해서 연결이 돼서 협업을 해야 되는데 그 목적으로 이런 협업 툴을 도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연구 과제들이 하나하나가 프로젝트가 되겠죠. 그 프로젝트 단위대로, 대, 단위대로 네이버 밴드처럼 방을 만들고 연구, 연구에 참여하고 있는 연구원들 그리고 교수님들과 유기적으로 뭉쳐서 협업을 할 수 있게끔 네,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실시간 소통과 빠른 의사결정인데요. 어, 이런 협업 툴에는 단계별로 업무를 처리하는 처리 프로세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워크플로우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업무를 요청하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보통 이메일로 요청하고 메신저로만 소통하게 되면은 담당자가 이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지, 담당자는 누구이고 마감일은 언제까지 지키고 있고 이게 혹시 마, 어, 지연이 되고 있지 않은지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기업들이나 기관들이 주간 보고서라는 양식을 통해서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서를 공유하곤 하지만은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도 혹시라도 잘못된 방향으로 썼을 경우에는 다시 그 일주일을 써야 되는 그런 시간의 비효율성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담당자가 일을 처리하는 과정들과 일의 진척도를 확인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잘못된 방향으로 갔을 때 팀장이나 관리자분들은 빨리 다시 소집, 소집을 해서 방향을 바로잡고 일을 하는 게 결과적으로 비용을 줄이는 것이라고 많은 어, 사례에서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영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영업에 리드가 들어왔을 때 업무를 하나로 등록을 하고요. 그 업무가 이제 하나의 영업 세일즈 파이프인데 세일즈 파이프가 영업 단계, 그리고 체험 단계, 계약 단계, 계약 실패 단계를 업무 단계 단계별로 진행, 완료, 피드백, 보류라는 단계로 만들어서 어, 진행 상태를 관리하고 있고요. 그 영업 관리 안에서 댓글로 다양한 히스토리를 기록하고 공유하기 때문에 그 담당자가 빠지고 그 담당자가 교체되더라도 쉽게 인수인계를 하고 어, 히스토리를 가지고 연속성 있는 업무를 할 수 있게끔 구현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어, 시큐리티 보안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리 이런 협업 툴이 생산성을 높이고 하더라도 보안이 한번 뚫리게 되면은 굉장히 큰 리스크 그리고 비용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협업 툴을 도입하실 때 또 검토해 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보안이 우리 회사에 정말 맞는가라는 어, 것들을 검토하셔야 되는데, 뭐 이제 이런 협업 툴 케이티 비즈웍스에는 파일 다운로드 이력 모니터링이라든지 그리고 사용자 입퇴사자에 따라서 카톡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나가면은 방을 따로 파든지 그 사람이 알아서 나가야 되는데 어, 이런 협업 툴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조직도와 연동을 해서 입사하면 자동으로 들어오고 퇴사하면 자동으로 채팅방에서 내보내지게끔 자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보안을 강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화면 캡처들 스마트폰에서 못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로그인을 할 때에는 아이디 패스워드가 노출되더라도 어, 새로운 장치에서 접속을 할 때에는 문자 인증을 한 번 더 받게 들어가게 한다는 등 다양한 이중 장치들이 있기 때문에 보안을 훨씬 더 강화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현대모비스 같은 민간기업, 그러니까 대기업에서도 이런 거 도입을 하실 때에 뭐 문자 인증을 한 번 더 받게 한다든지 하는 장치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밭대학교 같은 국립 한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또 산학협력단의 프로젝트 관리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는데 연구과제다 보니까 보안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전문 협업 툴을 도입하셔서 기존의 단톡방을 이쪽으로 넘겨오셔서 수많은 산출물들과 파일들 그리고 소통 이력들을 남기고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로 파트너십 부분인데요. 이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업 툴이라는 게 단순히 우리 조직도 내에서만 협업하는 게 아니라 외부 협력사, 파트너, 에이전트들과도 유기적으로 뭉쳐서 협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포스코 같은 기관에서는 마케팅 기관, 마케팅 그룹에서 이거를 사용하시는데요.
마케팅 그룹에서 이런 방을 만들고 광고 대행사라든지 그리고 동영상을 제작하는 외주 업체들과 유기적으로 뭉쳐서 일의 진척 과정들, 담당자가 어디까지 일을 만들었고 일 차 편집본은 언제 나오고 완료본은 언제 나오는지 물어보지 않더라도 실시간으로 공유될 수 있게끔 뭉쳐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통한 이력들 그리고 산출물들은 그 방에 오롯이 잘 남겨져 있고 다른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어, 카톡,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사람이 참여하면은 과거의 내용은 볼 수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케이티 비즈웍스와 같은 협업 툴에는 과거에 만들어 놓은 자, 방이 있으면은 소통한 이력들이 새로운 사람이 참여하더라도 과거 내용을 그대로 찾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수인계라든지 그리고 어, 인수인계 과정들이 굉장히 생략되는 그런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히스토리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런 자료들을 잘 남기는 게 기관의 신입사원 또는 외부에서 새로운 경력직이 들어왔을 때 빠르게 적응을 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 특히나 뭐 작은 기관들, 작은 산하, 산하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직원이 몇십 명밖에 안 되는데 사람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은 기존의 업무를 가지고 또 이 사람들이 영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선배들이 만들어놨었던 자료 그리고 과거에 담당자가 만들었었던 자료들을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거기에다가 덧붙여서 또 본인들이 어, 살을 붙여서 더 좋은 잡, 재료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개인의 성장에도 굉장히 도움된다라는 게 입증이 됐고요. 결국 회사의 성장 그리고 기관의 성장은 임직원들의 성장의 합이기 때문에 이런 임직원들이 기존의 자료를 통해서 성장하는 밑거름을 잘 만들어 놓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어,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히스토리 관련된 부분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이제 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제 코이카 같은 공공기관에서도 어, 직원들의 사내 전파라든지 성장 속도 그리고 연수원 기관의 잦은 담당자 변경으로 인해서 정보 이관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케이티 비즈웍스 같은 툴을 도입하셔가지고 어, 담당자가 변경, 변경되더라도 빠르게 적용, 적응을 하고 빠르게 자기 본, 본 업무를 투입할 수 있게끔 만든 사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코, 어, 코이카 같은 경우에 코이카 기관뿐만 아니라 연관기관, 상공회의소라든지 코웍스와 같은 연관기관의 사람들도 쉽게 초대해서 프로젝트 단위로 협업을 할 수 있게끔 구현을 해서 생산성을 굉장히 높이고 있다라고 하고 직원들의 만족도, 만족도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어, 리더들을 위한 세 번째 마지막 순서로 이런 협업 툴을 도입하더라도 어떻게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에 잘 정착시키고 잘 문화에 묻어나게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기관들이 걱정하시는 게, 아, 이런 협업 툴 도입은 하고 싶은데 우리 직원들이 잘 쓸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문화와는 잘 맞지 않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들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은 어, 저희가 많은 기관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이 어떻게 해서 실패했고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에 대한 좀 사례를, 노하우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가 고충 담당자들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다섯 가지의 고충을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런 협업 툴 도입하는 거 물론 되게 찬성하는데 직원들이 우리 회사는 올드한데 보수적인데 잘 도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우려가 있으셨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처럼 많은 협업 툴 속에서 어, 케이티 비즈웍스가 정말 최적이 된 선택지야 라는 이제 의심을 끝까지 안 하실 수가 없는 거죠. 당연, 당연한 부분인 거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 기업에 맞는 보안 정책을 가지고 있을까? 보안 사항에 위배되는 거 아니야? 라는 또 보안에 대한 걱정도 하셨고요. 네 번째로는 우리 회사 온나라 시스템이라든지 뭐 인트라넷 같은 거 구축해 놓은 게 있는데 이런 것들과 충돌나는 거 아니야? 비슷한 거 아니야? 라는 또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산과 도입 비용에 대한 부분 당연히 걱정하지 않으실 수가 없겠죠. 그걸 하나하나씩 좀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자면요. 첫 번째 직원 활용성에 대해서는 어, 뒤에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 리더 중심의 조직 문화 및 업무 마인드를 혁신을 해야 됩니다. 뻔한 얘기지만 어, 당연히 이것들은 리더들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 신중한 선택인데 최근에 이런 협업 툴들이 단순히 도입을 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SaaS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제, 체험 버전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파일럿 테스트를 충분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안 대책 및 기술 점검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 사례 또한 뒤에 차근차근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직원 네, 네 번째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번째로는 어, 그 기존 시스템과 충돌나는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현대모비스 같은 사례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groupware 시스템, 이메일 시스템, 메신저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업 툴을 왜 도입했냐라고 하면은 어, 이 보통의 groupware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과 전자결제, 게시판이 대부분 사용하시는 아마 용도 대부분일 거고요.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행사 준비를 하고 자료를 주고받고 그 기록을 남기는 마땅한 툴, 그리고 밖에서도 일할 수 있는 어, 비대면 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다양한 디바이스를 제공하는 이런 협업 툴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기관들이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툴과 그리고 협업 툴이 각각 돌아가는 게 아니라 기존의 인트라넷 groupware와 이 협업 툴이 유기적으로 연동을 해서 예를 들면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은 이런 케이티 비즈웍스의 게시물에도 글이 올라가게 한다든지 케이티 비즈웍스에 작성된 게시물을 클릭을 해서 이메일로 보낸다든지, 그리고 케이티 비즈웍스의 일정을 등록하면은 그 일정이 인트라넷의 일정에도 등록되게 한다든지 하는 다양한 연동을 통해서 기존의 시스템과 시너지가 날 수, 날 수 있게끔 더 활용성을 높이는 방안들을 많은 기관들이 도-, 이렇게 해결을 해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안에 대한 걱정, 아까 당연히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케이티 비즈웍스 같은 경우에는 보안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KT Cloud 위에 G클라우드, 어, 케이티 G클라우드 위에 씨에스에이피 SaaS 인증을 받은 인증기관이고, 어, 네, 이런 인증기관을 바탕으로 해서 국회 예산처라든지 한밭대학교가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신중한 선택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일럿 테스트를 충분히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기관들이 구, 구축을 실제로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테스트하고 체험해, 체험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체험하실 때는 다섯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이티 부서가 물론 주관을 하시겠지만은 아이티 부서뿐만 아니라 비아이티 부서까지 함께 참여해서 테스트를 해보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티 기관 중심으로 도입, 아, 아이티 회사, 아이티 부서 중심으로 도입을 하시게 되면은 물론 아이티를 사용하시면 수준이 높으시죠. 하지만 인사팀이라든지 총무팀 그리고 경영지원팀이나 우리 임원분들은 어려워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아이티 부서들도 아, 이게 정말 우리 부서도 쉽게 쓸 수 있는 툴인지를 충분히 검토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들이 그냥 클릭 몇 번으로 그냥 눌러보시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의 업무 속에서 녹인 다음에 우리 회사의 업무에 잘 맞는지, 우리 회사의 프로세스와 잘 녹아 들어가는지를 잘 테스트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테스트 하실 때에는 그냥 기간을 무제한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의 프로젝트처럼 한 달, 두 달 딱 기간을 정해놓고 파일럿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테스트를 하실 때에는 기존의 인트라넷이나 어떤 메신저, 카톡으로 하시는 기존 채널을 막으시고 우리 새로운 채널에서 했을 때 얼마나 생산성이 올라가는지를 잘 검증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기존 툴에 임의적으로도 한번 잘 적용해서 써보시려고 하는 노력들을 기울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직원 활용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조직 문화 및 업무 마인드 혁신이 이제 갖춰져야 되고 어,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하자니까 가장 어, 고객사들이 구, 아, 도입, 고객사들이 어려워하시는 그 말들을 한 단어로, 한 마디로 줄여보자니 이렇더라고요. 내가 회사 전 직원이 매일 사용하는 협업 툴을 도입 추진했는데 투자 대비 직원이 활용도 못, 못, 잘 못하고 이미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걸 왜 도입했냐고 욕도 먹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을 선택하는지 정말 두렵다라는 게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두려움과 부담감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많은 팀장급 그 관리자분들이 실제로 실제 임직원들의 눈치를 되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근데 하지만은 이런 눈치를 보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저희가 설문조사를 통해서 입증이 됐습니다. 이런 협업툴을 도입하신 고객들, 고객사들 중심으로 저희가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어, 예상과는 다르게 직원들이 싫어하고 이런 것들을 왜 도입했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잘 쓰고 싶다, 그리고 기대감에 빨리 도입을 하고 싶다라는 의견들이 훨씬 많으셨고요. 업무 혁신을 위해서 기다려왔다, 우리 기관도 우리 단체도 이제 바뀔 때가 됐는데 왜 안 바뀌고 있었나 답답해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잘 됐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서 저희도 설문조사를 하면서 굉장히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culture transformation을 위한 전략 다섯 가지가 참여하는 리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말씀을 자꾸 왜 드리냐면은 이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툴이라는 것은 어, 발신자 중심이 아니라 수신자 중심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실무자들이 글을 열심히 거기다 올리고 업무를 처리하고 요청을 하더라도 관리자분들이 아 그냥 서면으로 보고해, 그냥 나한테 말로 보고해 이래버리면은 어, 잘 활용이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협업 툴을 도입하실 때에는 관리자가 나서서 먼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것들을 잘 쓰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ambassador를 지정하셔가지고 이런 툴이 구축기 목표가 아니라 구축된 이후에 안정화가 잘 되고 그리고 직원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 ambassador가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가이드라인 제시입니다. 그리고 데드라인을 잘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로 gamification을 통해서 재미있는 사례들을 전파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좀 사례를 하나씩 구체적으로 보, 보자면은 이렇게 직원들이 글을 올리고 사진을 올리게 되면은 관리자분들은 그냥 쓱 보고 닫아버리시지 마시고요. 한 번 더 댓글로 직원들의 뭐 자-, 잘했다라고 칭찬도 해주시고 거기다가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은 직원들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아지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ambassador 지정인데요. 어, 회사에 도입을 하다 보면은 어떤 부서는 굉장히 잘 쓰고요. 어떤 부서는 잘 못 쓸 겁니다. 근데 하지만 이 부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 잘 쓰고 있는 사람들의 사례와 활용 방법을 잘 조사해서 잘 못 쓰고 있는 부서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파해주고 이렇게 쓰면 된다라고 교육해주고 그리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기획해서 잘 쓰게끔 만드는 ambassador의 활동이 굉장히, 굉장히 주-, 중요했었고요. 가이드라인 제시인데 그 씨유 편의점을 운영하는 비지에프 리테일 같은 경우에도 이런 협업 툴을 전사적으로 도입을 해서 쓰고 계시는데 여기는 기업 문화팀 차원에서 직책자와 실무자들이 어떻게 쓰면 좋은지에 대한 가이드북을 만들었습니다. 가이드북을 만들어서 직원들에게 전파하고 읽어볼 수 있게끔, 그래서 플로, 어, 협업 툴 사용법을 숙지하라든지 업무를 요청할 때에는 그냥 이메일이나 메신저로만 글을 던지는 게 아니라 명확하게 업무를 등록하고 마감일을 지정하고 담당자를 지정해서 업무를 요청해라. 그리고 실무자 입장에서는 이거를 잘 지키고 변동사항이 있으면 수시로 보고해라 라는 등의 가이드라인을 잘 만들어서 문화를 정치, 문화를 잘, 어, 만들어내는데 노력을 많이 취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협업 툴 도입하실 때에 어, 데드라인을 굉장히 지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저희가 조사하고 또 글로벌 리서치기관에서 조사한 바로는 삼 개월 내에 잘 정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기간이 늘어지게 되면은 늘어지는 만큼 이런 툴을 도입하는 거에 대한 관심도가, 직원들의 관심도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요. 관심도가 줄어들게 되면 결국은 다시 과거의 방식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내에 직원들이 리더가 중심이 되어서 ambassador들과 함께 정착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gamification인데요. 이런 협업 툴이 어떻게 보면 딱딱하게 업무로서만 접근을 하게 되면은 어, 직원들의 반발심도 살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게임적인 요소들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 사진이 이쁘게 올리면은 프로필 사진 콘테스트 같은 것들을 했었고요. 그리고 누가 어떤 아이디어 방을 만들어서 그 방에다가 아이디어를 가장 많이 올리는 친구들에게는 뭐 아이디어 상을 준다라든지, 그리고 여기저기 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좋은 자료도 많이 갖다주고 하는 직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마당발상, 이런 다양한 상들을 만들어서 직원들이 재미있게 이 협업 툴, 디지털 transformation에 참여할 수 있게끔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다양한 사례와 정착 노하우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어려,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케이티 BizWorks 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상담을 남기시면은 저희가 다양한 onboarding 프로그램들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큐알 코드를 찍으셔가지고 상담을 남기시면은 저희 담당 컨설턴트들이 밀착 마크하시면서 우리 기관에 맞게 우리 기관이 잘 정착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자료도 보여드리고 또 방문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온라인, 온라인 통해서 일 대일 교육 같은 것도 해드리기 때문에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 이 큐알 코드를 찍으셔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우리 회사의 업무 문화가 바뀌고 우리 회사의 일하는 방식이 바뀔 수 있도록 열심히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